안녕하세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농막은 괴산에 출고된 농막인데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추어 현관문을 후면에 시공한 모델입니다. 그로 인해 전면 부분 전체를 gray metal siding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단열, 방수, 결로 방지 효과와 세련된 디자인까지 겸비한 외장재 metal siding을 추천드립니다. 고객님께서는 걱정이 되는 진입로 부분 폭을 미리 체크해 오셔서 수월하게 진입하였는데요. 농막을 안전하게 배송하려면 폭이 3700은 되어야 합니다. road view나 직접 촬영해 오신 동영상이 있으시면 농막 진입 가능 여부를 확인해 드립니다. 농막을 실은 차량이 도로를 많이 벗어나는 일도 있는데요. 별빛 설치 기사님은 항상 버팀목을 준비하셔서 최상의 방법으로 배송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깔끔하고 안락한 농막이 고객님께 도착하였습니다. 다락 층고도 높이셔서 개방감도 높인 모델입니다. 다락도 무전자파 전기 판넬로 시공되어 있고 열 전도율이 높은 SPC 돌마루로 마감되어 다락 난방도 걱정 없습니다. 퀄리티 있는 농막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별빛하늘 이동주택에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